익숙한 도시를 지나 마음마저 푸르게 물들일 것 같은 푸른 숲으로 갑니다. 숲의 푸르름이 아이들과 오래오래 함께할 수 있도록 경험을 나누며 자연에 한 걸음씩 가까이 다가갑니다. 나무와 친해지는 특별한 공간, 우리는 거제 목재문화체험장으로 갑니다. 아이들에게 푸른 숲을 돌려주기 위해 아이들이 자연을 더 가까이 만지고 느끼며 생태 감수성을 키울 수 있도록 목재 교육장에서 목공 체험 지도사와 함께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창의력과 감성을 키워주는 목공 체험으로 일상이 초록으로 풍요로워집니다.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수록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푸른 숲을 나누며 누구보다 큰 꿈을 품고 있는 아이들을 위한 다양한 공간을 만들어 갑니다. 오감으로 자연과 교감하며 숲에서 나무 향기를 따라 모험을 떠나듯 마음껏 뛰놀고 나무와 나무 사이를 누비며 아이의 걸음으로 즐기는 모험의 숲에선 매일매일이 설레는 즐거움입니다. 나무와 친해지는 특별한 공간, 우리는 거제 목재문화체험장으로 갑니다.